석유 파동 아니면 뭐 원자재 이런 쪽에 지금 관심을 가지고 하고 있잖아.
응.
그러면 원자재라는 분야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떤 내용들을 검색을 많이 할까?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 예를 들어서 사이트 하나를 알려줄게. 이거 링크 보내줄게. 여기 들어가면 블로그라고 왼쪽에 있거든.
어.
블로그에서 연관 키워드 들어가면 여기에서 너가 블록체인에 대해서 글을 쓴다.
음.
블록체인 이렇게 치잖아. 그러면 연관된 검색어들이 얼마나 검색이 되는지를 쭉 알려줘. 첫 번째 거 블록체인이라는 키워드지.
음.
월간 검색수 PC 2만, 모바일 3만 해서 총 5만 400건이라는 검색수가 한 달 동안 된 거야.
NFT 진짜 핫하긴 하네, 이거.
NFT는 훨씬 더 많지. 사람들이 제일 검색을 많이 할 것 같은 게 뭐겠어?
대선.
대선. 이거는 이 키워드 자체로는 생각보다 많이 검색을 안 했네.
뭐, 좀, 어, 그런.
뭐 코로나면 이거는 1000만 회 가까이 검색을 했네.
음, 음,
PCR 검사 뭐 이런 식으로 너가 코로나에 대해서 글을 쓴다 라고 했을 때 이런 키워드가 들어가면 좋겠지. 그러니까 이 키워드라는 게 뭐냐면 네이버에서 검색을 연결을 시켜주는 그 단어들이야. 예를 들어 너가 코로나에 대해서 글을 쓸 때 코로나라는 단어, PCR 검사라는 단어, PCR 검사 병원이라는 단어를 넣으면 이거를 검색하는 사람들이 너 블로그에 들어올 확률이 높겠지.
음.
너가 석유에 관해서 지금 쓰고 있잖아. 원자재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원자재, 어, 원자. 어,
너가 글감을 찾을 때도 이거를 보고 하면 좋기도 하고, 사람들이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글을 쓰면 좋잖아.
어,
그런 식으로 너가 참고만 하라는 거야. 꼭 이거에 맞출 필요는 없어. 사람들이 어떤 글을 원할까 이런 고민을 할 때 여기 들어와가지고
아, 그런 고민이 들 때, 어,
그런 고민이 들 때랑 이거 문서수 이 경쟁률을 보면 블로그 글과 사람들이 검색하는 거랑 수요와 공급이잖아. 사람들이 검색하는 건 수요고 블로그에 글 올라오는 문서 수는 공급이란 말이야. 공급은 적은데 수요가 많은 키워드가, 그런 주제가 뭐가 있을까? 한번 쭉 봐보는 거야. NFT 봐봐. 문서 수는 적은데 검색한 사람은 40만이야. 그래서 경쟁률 0.6이야. 이런 주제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 상단에 노출될 확률이 높겠지. 그러니까 이 알고리즘을 어느 정도 알고 있으라는 거야. 블록체인 교육이라고 해봐. 문서 수는 많은데 검색량은 별로 안 돼. 그러면 너가 이 주제에 대해서 글을 올리더라도 사람들이 볼 확률은 적겠지.
음,
어느 정도 참고하라는 거야. 게임 문서수가 1400만이야. 근데 검색하는 거는 17만밖에 안 돼. 그러면 경쟁률이 높겠지. 이런 식으로. 달러 같은 경우에는 문서수는 170만인데 검색수는 83만이네. 그 경쟁률이 한 자리 정도면 나쁘지 않아. 뭐 1, 2 하나 2 정도 되면은 되게 좋은 거고. 그래서
오, 저건 뭐야?
어떤 거? 이거? 그러니까 이거는 없는데 문서수만 많은 거지.
그니까, 어.
연관된 그 문서들이. 그래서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 이거 적어진 게 뭐냐면 1페이지에 등록되는 너가 네이버에서 맞아.
네이버에 검색했을 때 1페이지 나오냐, 아니야?
예를 들어서 뭐 원자재라고 검색했을 때 view 블로그 들어가 가지고 1페이지에 있는 이것들은 이미지를 평균적으로 몇 개나 썼는지.
음, 그리고 등록일이 얼마나 되는지.
대부분 이미지는 거의 뭐 7개, 8개, 뭐 10개 이 정도 쓰지. 글 하나가 작성된 동안 이미지를 이 정도 쓴다는 거야.
어,
이거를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NFT나 블록체인 관련된 글을 쓸 때 나 쓰고 있잖아. 그래서 내가 생각나는 키워드들 있잖아. NFT 하면 뭐 블록체인 이런 검색했을 때 이런 나오는 단어들이 있잖아. 그러면 이거를 쭉 긁어 모아. 50개까지 나오거든. 쭉 긁어 모아가지고 control C 해가지고 엑셀에다 붙여넣는 거야.
응,
붙여넣고 또 다른 거 뭐 NFT 검색했어. 그러면 50개가 또 쭉 나오겠지. 그러면 내가 사람들이 검색할 수 있는 검색할 만한 연관 검색어들을 쭉 모아가지고 어떤 검색어를 이 시장 뭐 블록체인, NFT 이런 시장에서 어떤 검색어를 가장 많이 찾나 그거를 실제로 했던 게 질리카 뭐 이런 거는 코인 이름이거든.
응,
넴코인, 이캐시 이런 거. 그러면 쭉 해가지고 경쟁률 순으로 한번 보는 거야. 해가지고 봤을 때 <clears throat> 경쟁률이 낮다는 거는 문서 수는 작은데 검색량이 많다는 거지. 그러면 이것들 중에서 내가 글을 썼을 때 어느 정도 상당히 노출될 확률이 높겠다 하는 것들을 뽑아가지고 그거에 대한 글을 써도 되는 거고, 아니면 추가적으로 첨부해서 넣어도 되는 거고. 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예시를 들려고 하는데 많은 코인 중에서도 리플에 관해 예시를 든다던가 어느 정도 참고를 하는 거지, 글을 쓸 때. 이런 식으로. 내가 빨간색 해놓은 거는 어느 정도 괜찮은 키워드들이다 해서 나중에 글 쓰려고 집어넣은 거야.
오케이.
이런 식으로 보면 글감 찾는 것도 그러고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 있어. 너가 원자재에 대해서 글을 쓴다고 했을 때 원자재에서는 사람들이 어떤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나, 원유 중에서도 원유 가격을 궁금해하는지, 아니면 원유 말고 경유에 대해서 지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지, 원유가 어떤 영향을 미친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거를 알고 글을 쓰는 거랑 모르고 글을 쓰는 거랑 너 좀 더 생각하는 방향이 좀 더 잡힐 수 있으니까 참고하라는 거야.
응.
오케이. 이거면 됐어. 가서 글 쓰면 돼.
예.
이 사이트 꼭 잘 이용해봐. 이거 진짜 괜찮거든. 너가 글 쓰기 전에 그 주제에 대해서 딱 넣어가지고 사람들이 대충 어떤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봐볼 필요가 있어. 나중에 사업할 때도 이거는 연결돼서 많이 쓸 거야.